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 좋아하는데.
아, 누가 나 때렸죠? 나쁜. 죄송합니다.
난 때려도 안 때, 안.
자, 나무나 먼저 캐죠.
나 한번 때려봐요.
응? 야, 이
<laughs> 누가 너 때리래.
님이 때리라며요.
아하. 아, 제가 동물 캐가지고 밥 할게요. 콜?
아니요, 동물은 좀 이따 해도 될 것 같은데.
아니, 밥. 오늘은 그쪽이 바깥 사람. 콜?
네.
지금 밥하기 되게 힘드네요. 소 두 마리 있는데, 가죽 하나, 소 그거 하나 났어요.
지금 우리들은 가족인 겁니다. 저는 그냥 먹을 거를 이번에 생산하고
양털 획득. 아, 양고기도 있으니까.
양털은 필요 없을 텐데.
혹시나 양고기나 가져올 수 있으니까.
근데 물고기도 나오겠는데 이번엔?
저기 용암 있는데?
응?
여기.
동굴에 들어가셨나요?
자연동굴인데, 여기?
제 이름은 일로 들어와요.
네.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음식 만들고 있다, 음식. 나무 캐가지고 스폰 장소에.
작업대 여기 만든다.
우리 거의 스폰 장소야?
아니요? 여기.
흙 있는데.
여기 일로와, 일로와, 여기, 여기.
아, 여기 봐요. 나요.
자, 문은 안 만들겠고요. 이거. 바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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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아기 돼지는 쓸데기 없이 머리만 크다니까. 머리는 뼈밖에 없는데.
그니깐요.
<laughs>
여기서 칼하고,
솔직히 아기 돼지 죽이기 힘든데 고기 안 나와.
그니깐요.
<laughs> 그니깐요밖에 안 하는 거 알아요?
그니깐요. 여기서 상자 몬스터 나오면 칼로 죽이고.
아, 상자 있어요? 곡괭이로 제가 땅 팔까요?
아니요.
아니요. 괭이 말고 곡괭이 만들어야지.
아, 갱이로 농사 지으려고요.
아, 제가 농사 짓고 있을게요. 저 씨앗 듣다만 해요.
네.
물 있는 쪽에 해야 되는데 이쪽에 할게요. 이걸로 소 키우면 되겠다. 그죠?
그쵸? 닭이다. 맹수의 능력. 씨야, 씨야, 씨야. 예.
여기 씨앗 심어주세요.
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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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저기. 닭고기.
쇠 있어야 되는데. 아, 여기.
아무것도 안 주네? 이, 뭐야. 여러분, 시끄럽죠?
우리 흙 한 데가 어디지? 거기서 흙 빼야 되겠다. 그 나무와 적해가지고 돌, 나무 한 다음에.
그 당근 씨앗은 어떻게 하지?
당근 씨앗은 그 어떻게밖에 못해요. NPC는. 겉밖에 못해요.
배고파요?
아, 네. 하루 만들어야 되는데.
아, 그냥 일단 먹어요, 생으로.
야, 고기 있어요?
아니요.
일로 와봐요.
아, 저, 괜찮아요, 저는. 아까 먹어서. 여기서 이제 뭐 만들까요?
돌 만들어요.
나무도끼 만들어야죠, 나무도끼.
돌. 아, 돌은 여기서 캘 수 있겠다.
그 도끼 만들어서, 아, 도끼란다. 갱이, 곡괭이 만들어서 저희가 땅 파고 올게요. 두 개면 되겠지?
아니, 두 개만 안 될 텐데.
물음표, 물음표. 걱정 마세요.
씨앗 있어요?
씨앗, 예.
주세요. 던져주세요. 저한테 말고 그냥 그쪽에 던져주시면 돼요.
이렇게.
던졌어요?
네.
감사, 감사. 많이 하셨네. 제가 여기서 농사할게요. 조약돌 많이 해야 돼요. 화로 만들 수 있어요.
이제 좀비 나오겠다.
준비를. 거기, 아, 횃불 우선 해야 되겠다.
아직 좀비 준비 안 됐으니까 그때만 아침 올 때까지만
좀비다! 좀비다. 준비 안 돼 있긴 개뿔. 뭐씨.
<laughs> 왜 칼로 안 때리고?
칼이 안 가지고 왔어요. <laughs> 안 도와줘?
나도 지금 좀비만 나타나고.
됐다. 도와줘?
아니요. 저도 죽였어요. 제가, 아, 피 딸린다. 죽였다. 썩은 고기라 하나라도 먹어야지. 아, 아프다. 평화로움.
아, 평화로우면 음식들 못 먹는데.
아, 좀비. 아침 될 때까지만.
<laughs> 하품한 거 아까 거.
아니요.
야, 우리 농사 어디 있지, 우리?
헐, 까먹은 거임?
예.
허.
불만 있으심? 빨랑.
안 상관없.
아, 이쪽으로 캐는 게 좋을 텐데.
어디요?
여기 저 있는 데로 오세요. 자연동굴 가시는 게 좋을걸요?
저 아까 거기도 자연동굴이었는데.
아, 그럼 그쪽으로 가요.
어디 있어요?
아, 그냥 그쪽으로 가요.
아니, 어디 있어요? 저, 당신 뒤에 있는데. 타임, 타임. 네.
여기로 가.
진짜 길 잃었는데, 우리?
네? 내 눈앞에 논장이 있어.
난 길 잃었어.
뜨거.
뜨거.
생존기가 이렇게 어려운 겁니다, 여러분. 나무로 집이라도 지을까요? 조그만 집.
저쪽 다. 나무, 아, 우선 제가 나무 캘게요.
네.
몽둥이 어디 있던 거? 아, 됐다. 양털로 표시할게요.
제 검은색 양털도 도움됐으면 좋겠다.
저한테 주세요.
아따, 아따. 하늘과 땅이 나.
진짜 유치하다. 하늘과 땅이.
묵지빠가 묵은 땅, 찌는 사람, 빠는 하늘. 이래요.
네.
내가 이거밖에 없어. 이게 많은겨. 바깥 사람은 한편 바깥 사람. 지금 하는 일은 없었다는데.
무시해도 돼요? 빨라 안 캐?
캐고 있단 말. 아, 그 뭐냐, 뭐도 없네.
위에 양털 해.
이거 다리 아프다. 자, 제가 아까
씨앗 4개만 더 있으면 된다. 씨앗 있어요? 씨앗.
네?
씨앗 있어요?
네. 3개.
오케이, 좋아. 주세요.
어디 있어요?
여기요. 여기요. 쭈쭈.
상자로.
야. Thank you. 하나만 더 있으면 이제 돼요. 괭이 이제 다 썼어요.
아니요.
제가 다 썼어요.
또 만들어요.
오케이. 이제 농장은 완성.
이제 그 석탄 캐야 되는데 지금 너무 어둡네요.
나 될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아, 가죽 해가지고. 아, 저도 그거, 아, 제가 나무 캘게요.